안녕하세요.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마이델라입니다. 오늘은 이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은 돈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모자라 불안해 돈은 나랑 상관없어, 이런 말들이 떠오르진 않으셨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돈이라는 단어 하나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무의식에 저장된 돈에 대한 부정적 믿음 때문입니다. 그 믿음은 의식적으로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우리 삶에 아주 강하게 작용합니다. 왜 열심히 일하는데도 돈은 모이지 않고 왜 기회가 와도 스스로 물러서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건 바로 무의식에 저장된 돈 시나리오 때문입니다. NLP 신경언어 프로그래밍에서는 우리의 삶이 신념이 감정으로, 감정이 행동으로, 행동이 결과를 나타나는 이 구조로 흘러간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돈은 나쁜 거야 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다면 죄책감이라는 감정이 따라오고 돈이 생겨도 무의식적으로 흘려보내게 됩니다. 이걸 우리는 내면 스크립트라고 부르는데요. 놀라운 건 이 스크립트 대부분이 일곱 살 이전에 형성된다는 사실입니다. 부모님, 선생님, 뉴스, 사회 분위기, 그때 들었던 말들이 무의식에 그대로 저장되어 지금 내 통장과 삶을 조종하고 있는 거죠. 하버드 의대와 엠아이티 연구에 따르면 반복된 언어는 현실보다 더 강력한 진실로 뇌에 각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돈은 어렵다, 나는 못 벌어라는 말을 하면 진짜 뇌는 그걸 사실로 받아들이고 행동과 결과도 그에 맞춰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의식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엔엘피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검증된 실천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타 모델 질문으로 부정적 믿음을 찾아내기입니다. 예를 들어, 돈은 나랑 상관없어라는 생각이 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보는 겁니다. 정말 항상 그랬나? 어떤 사건이 나에게 이런 믿음을 주었을까? 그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내 무의식 속 스크립트가 조금씩 헐거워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부자와 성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훈련인데요. 앵커링으로 부자의 감정을 몸에 저장하는 것입니다. NLP 앵커링은 감정과 신체 동작을 연결하는 훈련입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나는 천억을 벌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바로 뇌와 잠재의식을 재설계하는 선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저는 천억까지는 필요 없어요. 그냥 지금보다 조금만 풍요로우면 좋겠어요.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천억이라는 수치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억이라는 상징적인 목표는 우리 안에 깊이 각인된 노동을 통해서만 돈을 벌 수 있다는 제한된 사고방식을 깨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 정도의 크고 상식 밖의 숫자를 떠올릴 때 뇌는 기존의 방식으로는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전혀 다른 차원의 창의성, 직관, 시스템 사고를 활성화하기 시작합니다. 즉, 노동의 확장을 넘어 레버리지와 아이디어, 무형자산, 자동화, 시스템 구축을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NLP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현재의 정체성과 미래의 정체성을 재구성하는 매우 강력한 시각화 훈련입니다. 천억이라는 목표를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기존에 할 수 없는 나라는 프레임을 벗어나 이미 그것을 이룬 나의 감정과 행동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감정 상태가 당신의 무의식을 설득하고 행동을 변화시키고 결국은 현실을 바꾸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천억을 가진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자신감 넘치고 여유 있고 품격 있는 자세, 편안한 호흡, 편안한 표정, 상상으로 떠오르는 모습, 그대로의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손가락을 살짝 누르며 그 감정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돈을 다뤄야 할 때 손가락을 누르며 그 감정을 꺼내서 나는 천억을 벌었다. 그 감정을 사용하는 거예요. 신기하게도 몸과 감정은 연결되어 있어서 이 반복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자기암시로 잠재의식에 부자 언어 주입하기입니다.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담은 말을 반복하면 뇌는 진짜라고 믿게 됩니다. 이 문장들 적어놓고 매일 반복해서 말해보세요. 나는 돈을 환영한다. 나는 충분한 돈을 벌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나는 풍요로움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돈을 통해 더 많은 가치를 나눈다. 이게 바로 성공한 사람들이 쓰는 부자의 언어입니다. 이런 NLP 기법들 그냥 영상으로 듣고 끝나면 변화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실습도 가능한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인리치 아카데미입니다. 회원가입만 해도 잠재의식 독서 실습, 앵커링 훈련, 자기암시 실습까지 모두 무료로 참여할 수 있어요. 강의는 매주 목요일, 지난 강의는 한 달간 무제한 시청 가능, 월 구천오백 원 멤버십으로 꾸준히 훈련 가능한 곳이니 부자의 생각으로 바꿔보고 싶은 분들은 꼭 참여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저장된 돈의 대사는 무엇입니까? 혹시 나는 가난할 운명이야, 난 돈하고 안 맞아, 이런 말이 떠오르신다면 이제는 새로 써야 할 때입니다. 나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돈과 친하다. 돈은 나를 좋아한다. 이게 여러분의 새로운 돈 스크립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뇌훈련으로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리셋해드릴 내용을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